네, 한국여성민우회 온다입니다. 사회서비스원 무력화로 인한 돌봄 공공성의 후퇴는 곧 성평등 가치에 대한 공격입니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재원을 투여하여 직접 사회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면 민간시장에서 번거롭고 돈이 안 되는 수요자, 돈, 돈을 못 내는 수요자는 필요한 사회서비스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돌봄은 가족, 개인에 맡겨질 수밖에 없고 이 사회의 불평등한 성별 분업 구조는 결국 가정 내 여성이 돌봄을 떠맡도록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령 지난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에서 각 지자체 사회서비스원이 긴급 돌봄을 제공하지 않았다면 더 많은 여성이 돌봄을 위해 일을 그만두어야 했을 것입니다. 정부 보조금 예산이 영 원이 되면 과연 사회서비스원이 이런 필수 서비스를 적시적소에 제공할 수 있겠습니까? 사회서비스원 운영지침 개정으로 인해 돌봄 노동자의 노동조건이 악화하면 가장 크게 타격을 입는 이들도 여성 노동자일 겁니다. 돌봄은 여성의 몫이라는 성차별적 통념으로 인해 사회서비스는 여성 노동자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노동 영역입니다. 그렇기에 그 가치가 폄하되어 열악한 노동 환경이 고질적인 문제인 영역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늦게나마 개선하기 위해 만들어진 사회서비스원인데 그 운영 지침에서 노동자의 적정한 노동조건 보장을 위한 조항들을 어쩌면 이렇게 조목조목 삭제하고 축소했는지 경악했습니다.